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남유식입니다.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며 요란했던 어제와는 달리 오늘 아침 선선하고 맑은 날씨로 시작했습니다. 위성영상보시면 현재 구름만 다소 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중부지방의 경우 오늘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서울의 일교차 십 도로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지는 만큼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국외에서 발생한 대기오염물질이 남서풍을 따라 유입되면서 미세먼지 신경 쓰셔야 되는데요. 오늘 미세먼지 농도 환경부 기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한때 나쁨 수준을 예보했습니다. 오후가 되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낮아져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맑은 가을 날씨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서울 이십오 도, 인천 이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 한낮에 속초 이십오 도, 강릉 이십육 도로 영동지방 더위 없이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 제주는 흐리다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 낮 최고 기온 광주 이십육 도, 대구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모레 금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그 밖의 지역은 주말까지도 완연한 가을 날씨가 전망됩니다. 일교차가 큰 환절기라는 점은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